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을 찾아서 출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이야, 조명이 좋아. 네. 응원도구를 마음껏 흔들어주세요. 네, 이분에게 갈까요? 첫 번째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어머니, 네, 축하드려요. 네. 자, 두 손 머리 위로 높이 드시고 전광판에 보여지는 푸드렐라를 박수로 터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광판 올려주세요. 자, 10개 10초 안에 터쳐주시면 됩니다. 어머니, 박수로 터쳐주세요. 박수로, 그렇죠. 자, 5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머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2개 남았어요. 밑에. 아이고, 탈락. 에이, 탈락. 아이고, 어머니, 좀 더 빨리 하시면 좋았을 텐데. 네, 아쉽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인공. 저희들 거침없어요. 두 번째 주인공 출발! 갑니다. 두 번째 주인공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laughs> 야, 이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이분에게. 오, 유니폼을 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유니폼 잠깐 맡기시고. 자, 박수 준비! 박수 준비! 열어주세요. 박수로 터쳐주시면 돼요. 그렇죠. 위치를 잘 선정하시고 밑에도 있고요. 네, 아래에도 있습니다. 그렇죠. 5초 남았어요. 여유있게. 자, 승리 포즈까지 성공! 축하드려요. 치킨 도넛 당첨되셨습니다. 오, 푸드렐라 치킨 도넛 정말 맛있어요. 네, 드셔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주인공은 반대편으로 돌아서 네, 우리 본부석에 앉아 계신 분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소리 질러 갑니다. 자, 응원도구를 머리로 마음껏 흔들어주세요. 갑니다. 세 번째 주인공, 푸드렐라 치킨 도넛의 주인공을 찾아라. 푸드렐라를 잡아라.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엄마가 하겠습니다. 엄마, 네, 머플러 잠깐 내려놓으시고 박수 준비, 양 갑니다. 열어주세요. 10초. 오른쪽, 왼쪽. 자, 엄마 좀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래, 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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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도 하나 있어요. 성공! 네, 와, 우리 아이들 좋아하시겠네요. 자, 계속해서 네 번째 주인공 찾아서 출발! 갑니다.
자, 네 번째 주인공을 찾아서 여기는 아산 나이트. 자, 네 번째 주인공, 우리 유니폼 입고 있는 친구. 아, 벌써 준비하고 있어요. 많이 본 것 같아. 자, 준비. 박수 준비. 얍. 열어주세요. 출발! 자, 10초 동안에 푸드렐라 위치를 잘 보시고 터쳐주시면 돼요. 동작을 크게, 동작을 더 크게, 박수를 더 크게, 박수를 더 크게. 성공! 와, 아슬아슬했어요. 성공, 성공. 축하해요. 자, 이렇게 해서 푸드렐라를 잡아라 4명의 주인공을 만나봤습니다. 계속해서 저희는 다음 홈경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원큐 K리그2 2019 오늘의 주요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22라운드 경기에서는 전역을 앞둔 14명의 선수들의 평균 스펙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아산의 체육관을 지켜준 박영모, 최봉진 선수의 골킥 성공 평균은 4.5회이며 수비라인에서 활약을 보여준 김동진, 김준수, 김지훈, 이한샘 선수의 수비지역 패스 성공률은 130회입니다. 아산의 중원을 도맡아주고 있는 김도혁, 김선민, 안영범, 이명주, 임창균, 조범석, 주세종 선수의 중앙지역에서 보여주는 패스 성공률은 433.4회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오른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 공격수 고무열 선수는 12개의 득점으로 3개의 도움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팬과 함께하는 마지막 홈경기를 앞둔 14명의 선수들, 오늘도 그라운드에서 멋진 활약을 선보여줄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찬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asan FC, asan FC, 알레 알레 asan FC, asan FC, asan FC, 알레 알레 asan FC. 더 높은 곳을 향해서 힘차게 전진하자. 이 길의 끝에 우리는 영광을.